짠! 짠짠! 트러플 먹다가 한번 체한 적 있어가지고 다시는 먹고 싶지 않아요. 이게 뻑뻑하잖아요.
트러플은 체할 수 있어. 왜냐면 트러플 너무 취하는 너 아니고 내 주위에 되게 많아.
음.
그래서 안 먹는 애들이 되게 많아.
음.
너가 내가 제일, 나 이거 지금 내 데자뷰인가 했는데 너 말고 다른 사람도 나한테 얘기했어.
음. 너무 뻑뻑해. 먹고 바로 자가지고.
먹다가 잠들 수 있어?
저 먹고 자는 거 좋아해요. 바로 자는 거. 그 food coma라고 하죠. Food coma 와가지고 딱 잠드는 거 되게 기분 좋아하거든요. 밤새 토했잖아요. 트러플 다 토해내고. 여기 가서 저기 에스컬레이터 가서 내려가야 돼요.
난 이걸 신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보다 짜증나.
<laughs>
나 오늘 좀 높은 거 신었어.
68. 저 flat, flat. <laughs>
맨날 막 난쟁이.
Glass on? Glass on? 나 뭐 이런 거 사고 싶은데. 나 이런 거 사고 싶은데, 까만색.
이거봐. 너는 그런 거 잘 입어. 난리 났어.
줄이 너무 길어. 이거 try 해야 되는데.
따라가자. 유행 없네, 유행.
자라에 들어왔습니다.
어떤 거 빼? 자라가 이거지.
퀄리티가 달라요.
가격도
가격도 달라. <laughs> 140이에요, 이거 자켓.
어떻게? 이거 다 뚫려 있어요, 저거. 이런 거 있으면은 빨래 어떻게 이런 거 있으면은 <laughs> 지금 그게 제일 걱정.
요즘 저기를 뚫어놓더라고요. 아, 빨래? 고객님 드라이클리닝 맡기셔야 됩니다.
드라이클리닝에도 저런 건 다 녹슬지 않을까요? 아니,
사면 안 됩니다.
그거 막 이렇게
저거는 이제 빨래까지 생각 안 해놓은 디자인인 거죠. 그냥 만들어 놓은 거지.
약간 배꼽 여기 이렇게 뚫렸는데 이렇게 뚫렸는데 거 있잖아요. 여기 이제 링으로 쇠링으로 해서 이렇게 해놓잖아.
<laughs> 거기까지 생각 못한 거죠, 디자이너가. 빠는 생각까지는.
쇠독으로 나오고
쇠독.
나중에 녹슬고 그럼 어떻게 해요?
전문 용어, 쇠독.
쇠독.
이거 좀 자랑스럽지 않은 디자인인데?
이게 안 돼. 저는 입고 싶지 않은.
나 이거 유아용 잘못 온 줄 알았어, 방금 이거. <laughs> 조금 해가지고.
이야, 이건. 이건 혹시 화려한 거는 한두 개 정도 갖고 있으면은 까만색 나시 되게 멋있어. 약간 yellow도 괜찮아. Yellow도 딱 예뻐.
너무 yellow 아니에요? <laughs> 색종이 같은데?
어, 너무 이런 거 까만색 나시 뒤에 청바지만 입어도 됐다 예뻐.
<laughs> 언니 상상돼.
나는 그런 거 많이 입어.
언니 약간 저런 운동화 입어. 상상돼, 언니 입는 거.
확실히 그럴 때랑
아, 겁나 화려하네요, 지금 색상들이.
그러니까 마이클 잭슨 노래.
아, crop top 사고 싶은데 되게 예쁜 게 눈에 안 들어와요.
이런 거 어때?
이거 너무 이렇게 가리는 게 없는데요? <laughs> 부담스럽게?
Crop을 사고 싶다며. Crop이 저 정도는 돼야 crop이지.
아니, 길이는 짧대 너무 노출이 많이 해요, 언니는.
저런 거? 2년을 끊도록 하죠.
서로 말을 안 들어. 각자 할 말만 해. <laughs> 말 안 들어.
<laughs> 늘 그렇지.
<laughs> 너는 네 말해.
어, 이거다.
나는 내 말 할라니까.
나는
언니 되게 언니 스타일이야, 이거.
왜냐면은 회사가 나 가브리엘.
<laughs> 어, 가브리엘.
나 요새 중국 이런 거. 중국.
맞아. 그거는 약간 클래식한 거잉.
In Sydney?
Yeah. But every time I see this view, I'm like, oh, so amazed. Makes me really happy to just to watch.
It is true.
Whoa. Right. Is there any area where we can have a like drink? Okay, so we have to come back. Okay.
Thank you. So yellow one is pepper salad. I think you can eat scallops because it's seared, it's cooked. Natalie, are you meat person or fish person? No. I'm happy with the pork, but if you want beef, we can order beef as well. Okay, good. Good choice. And sea scallops. Old man. I love cauliflower. That's what risotto is that? Something something risotto that's called vegetarian, vegan, chestnut. That's
Is that well done? Want them Is the sauce
duck. Duck.